The Titanic six missionaries who canceled their voyage, five other Latter-day Saint connections.
타이타닉 항해를 취소한 여섯 명의 선교사, 후기 성도와의 다섯 가지 연결고리. 천구백십이 년 사월 십사일 차가운 밤. 약 이천이백 명의 승객을 태운 최신형 대서양 횡단 여객선 알엠에스 타이타닉이 빙산과 충돌하여 선체 옆면이 크게 찢겼습니다. 몇 시간 뒤인 사월 십오일 새벽 이 시 이십 분 거대한 배는 대서양 심해로 가라앉았습니다. 가라앉지 않는 배라 불리던 타이타닉이 영국에서 미국으로 떠나는 첫 항해에서 침몰하면서 전 세계 수백만 명이 약 천오백 명의 희생을 애도했습니다. 백십 년이 지난 지금 이 참사를 되돌아보며 예수 그리스도 후기성도 교회와의 인연을 가진 이들을 조명합니다. 항해를 놓친 선교사들.
The missionaries who missed their voyage.
귀환 선교사 알마 손 알마 손네와 그의 동반자 프레드 달레는 잉글랜드에서의 선교 사업을 마치고 귀국하는 길이었습니다. 그들과 함께 네 명의 장로들도 조지 비 체임버스, 윌라드 리처즈, 존 알 세이어, 엘 제이 셔틀리프 귀국 준비를 했습니다. 그러나 사우샘프턴에서 배를 타기로 한 날 달레 장로가 늦어졌습니다. 타이타닉 표를 직접 예매했던 손네 장로는 누구도 남겨두지 않겠다며 승선을 취소하고 달레가 도착한 다음 날 다른 배를 타기로 결정했습니다. 처음에는 일부 장로들이 타이타닉을 탈 수 없음을 아쉬워했으나 침몰 소식을 듣고는 하나님께 감사했습니다. 손네 장로가 내가 네 생명을 구했어라고 말하자 달레 장로는 아니야. 나를 선교 사업에 데려오게 해서 내가 네 생명을 구한 거야 라고 대답했습니다. 알마 손네는 이후 스테이크 회장과 십이 사도 정원의 보좌로 봉사했습니다. 그의 후손들의 관점과 함께한 더 깊은 이야기는 교회 웹사이트에서 볼 수 있습니다. 추가 사실.
Bonus fact.
제임스 해밀턴 마틴 장로는 타이타닉 구조에 파견된 버지니안호의 승선에 있었습니다. 그는 아침 구 시경 세계에서 가장 큰 증기선을 침몰시켜 천육백삼십 명의 목숨을 앗아간 바로 그 빙산에 도착했고 육 시간 동안 그 옆을 항해했다. 그것은 말 그대로 얼음산이었다. 오전 십일 시쯤 타이타닉이 가라앉은 장소를 지나갔다고 기록했습니다. 다른 이들을 살리기 위해 희생한 어머니.
A mother who sacrificed to save others.
아이린 콜빈 코벳 조셉 F. 스미스 회장의 사촌. 유타주 프로보 출신 삼십 세의 어머니이자 조셉 F. 스미스 회장의 사촌이었던 아이린 콜빈 코벳은 산파술을 공부하기 위해 영국에서 여섯 개월을 보낸 후 타이타닉에 승선했습니다. 그러나 이등석 여성 열세 명 중 한 명으로 끝내 살아남지 못했습니다. 단순히 구명보트 부족 때문만이 아니라 자신의 의학 지식을 활용해 끝까지 다른 이들을 돕느라 늦어져 승선하지 못했을 것이라는 의견이 많습니다. 그녀의 헌신은 아마도 많은 생명을 살렸지만 자신의 목숨은 잃게 했습니다. 코벳은 타이타닉에서 사망한 것으로 알려진 유일한 후기 성도였습니다. 종교의 자유를 옹호한 언론인.
The advocate for religious freedom.
윌리엄 토머스 스테드 영국 언론인. 스테드는 런던의 펄말 가제트 편집장이었으며 타이타닉 승선자 중 한 명이었습니다. 그는 교회 회원은 아니었지만 교회가 박해받아서는 안 된다고 주장하며 유언비어를 반박하는 기사를 실었습니다. 스테드는 미국 대통령 윌리엄 하워드 태프트의 요청으로 카네기 홀에서 열리는 평화회의에 참석하기 위해 타이타닉에 올랐습니다. 전 십이 사도 정원의 일원이던 러드거 클로스는 그에 대해 후기 성도가 그의 글을 읽는다면 반드시 그를 영원히 명예롭게 기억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영국 성도들의 행동.
British saints take action.
영국 성도들은 참사의 충격과 슬픔을 느끼며 천구백십이 년 오월 사일 런던에서 자선 음악회를 열었습니다. 성도들은 노래를 부르고 피아노를 연주하고 시를 낭송했습니다. 당시 핀즈버리의 전 시장이 H. 트립은 후기 성도들이 가장 먼저 재능과 자원을 내놓는 것에 전혀 놀라지 않았다고 말했습니다. 교회 지도자들의 발언.
Statements about the Titanic by church leaders.
소식을 들은 유타 성도들도 깊은 슬픔에 잠겼습니다. 십이 사도 정원회의 올슨 F. 휘트니 장로는 침몰 직후 솔트레이크시티에서 열린 연차대회에서 처음으로 이 사건에 대해 언급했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저는 지금 이 시간의 엄숙함을 깊이 느낍니다. 제 마음은 반쯤 내려온 조기와 같습니다. 저는 여러분과 함께 그리고 미국 전역과 문명 세계 전체와 함께 타이타닉의 참사로 애도합니다. 하나님의 섭리 안에서 이토록 많은 영혼이 한순간에 영원으로 불려간다는 사실은 충격적입니다. 저는 사랑하는 이들을 잃은 이들을 위해 깊은 애도를 표합니다. 누구의 잘못인지 판단하는 것은 하나님께 맡기겠습니다. 몇 주 뒤 사촌 코벳을 잃은 조셉 F. 스미스 회장은 임프루브먼트 에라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영적으로 이번 참사는 바다의 선장과 불신 승객들이 종종 내뱉는 이런 배에서는 하나님 따위 필요 없다는 망령된 자만심이 헛되고 근거 없음을 가르쳐줍니다. 인간은 여전히 바다의 소음과 물결, 민족들의 요란을 잠잠케 하시는 분께 의존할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가장 강력하게 보여줍니다.